오늘은 요즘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대표 모델이죠. 삼성 스마트 TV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TV가 할인해봐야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마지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현재 무려 53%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 TV의 성능과 스펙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제품 설명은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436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232만원이나 하고 있어 53%나 할인된 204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436만원짜리 삼성 스마트 TV를 204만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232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네요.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할인폭이 높습니다. 지금 이 할인율이 낚시는 아닐까 의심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TV를 구매할 때 꼭 알아둬야 할 것들이 있죠. 첫 번째는 화면 크기입니다. 화면 크기는 TV의 대각선 길이를 의미하며 몰입감 있는 시청을 하려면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시청 거리를 30cm 더 확보할 때마다 10인치 큰 TV를 선택할 수 있어요. 가능한 큰 크기의 TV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화질입니다. 화질은 해상도와 화면 종류로 나뉩니다. 해상도는 화면을 구성하는 픽셀 수를 나타내며 픽셀이 많을수록 이미지가 더 선명하고 부드럽게 보입니다. 화면 종류는 LED보다 QLED가 표현력이 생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사율입니다. 다음은 주사율입니다. 주사율은 TV가 1초당 몇 개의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지를 뜻합니다. 단위는 헤르츠예요. 우리가 보는 영상은 정지된 이미지가 연속적으로 이어져 구성됩니다. 영상의 프레임 수보다 낮은 주사율의 TV라면 짧은 시간 내에 그 프레임을 모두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부자연스럽게 재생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 스마트 TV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삼성 스마트 TV는 퀀텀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프로세서가 저화질의 영상을 4K 해상도로 변환해줍니다. 사운드 또한 훌륭해요. 최적화 기술로 영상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사운드를 최적화합니다. 음향의 몰입감을 더해 즐거운 감상이 가능해요. 게임을 하기에도 편리합니다. 게이밍 모니터의 화면 비율을 TV에서도 누릴 수 있습니다. 넓은 시야 확보로 원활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죠. 마지막으로 보안 기능도 철저해요. 스마트 TV기의 비밀번호와 같은 민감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다중계층의 보안을 하기에 철저히 관리해요. 여기까지 TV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 스마트 TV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TV를 53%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